나를 지금 뭘로 보는 거야, 얘네들이.
How much?
잠깐만. I have, I have. Do you know? 야, 야, 나 있어, 싱가포르 거, 오리지널 싱가포르.
싱가포르?
오리지널 싱가포르 오리지널.
Same, same. How?
뭘 same이야? 오리지널 싱가포르인데.
How much?
어떻게 change, change?
Original.
오리지널, 오리지널. 코리아, 아야, 씨, 오리지널, 오리지널.
Original size.
봐봐.
How much?
자.
How much?
봐봐. 자, 이거, 야, 이거 쌈마이잖아. 이거 쌈마이, 이거 오리지널. 오리지널. UV 400야.
No brand, same, same.
야, 씨. 이거 주고, 이거, 오케이. 이거 how much you?
How much you will give me?
예, 여러분들, 예. 작업 들어갑시다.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 또, 예, 옛날처럼. 야, 찍어봐, 얼마야.
이거,
아, you say, you say. 찍어. 찍어, 새끼야.
예, 루피아. 루피아.
1, 10, 100, 1000, 만, 10. 미쳤나봐, 미쳤나봐.
How much, how much?
됐어, 됐어. 아, 됐어, 됐어. 아, 됐어.
How much?
30만, 30만이 얼마인지 아서? 3, 8이 24. 2만 4천, 2만 4천, 2만 4천 원 달라는 거, 이걸 미쳤죠. 말도 안 되는 거죠, 씨. 30만이면요, 30만이면 10만에 8,400원이거든요? 8,500원? 10만에 8,500원이야. 그러면 30만이면 3, 8이 20, 2만 4천 원 달라는 거지. 말도 안 되는 거죠. 원래 한 5천 원이면 사. 5천 원이면 사는데, 첫날이니까 내가 그냥 요걸로만 갑시다. 이거 줄게, 이거, 이거. 이거 주고. 이거 너 갖고, 그거 줘, 빨리, 10만에. 오케이? 오케이. 줘. 여기 넣어줘.
This one?
어, 넣어. 넣어주지, 거기다가. 넣어주고, 예. 저거 주고, 이거 넣었어. 오리지널, 오리지널.
Singapore.
싱가포르 오리지널이라고. 10만이면 8,000원이야, 8,000원. 8,000. Korea, Korea.
Oh, Korea.
아, 나 이제 코리아.
South Korea?
어, South Korea.
Huh? South Korea, yeah. Yeah.
오케이?
Son.
이거, 이거, 이거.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리지널. 오케이, you, 써봐, 써봐.
Thank you.
와, 야, 좋았어. 어, 어.
Thank you.
자, 예, 예. 박수.